큰 소리로.
큰 소리로.
따라서.
따라서.
읽기.
읽기.
좋아요. 제목.
제목.
호랑이와 곶감.
호랑이와 곶감.
그럼 곶감은 뭘로 만들지?
아, 감요.
감이요. 감을 깎아가지고. 좋아요.
말랑말랑하게.
말랑말랑하게. 달달하지?
네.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곶감은 겨울에 먹어야 맛있지?
네.
홍시도 맛있네.
눈 오는 날.
홍시도 맛있죠.
눈 오는 날. 처마에 매달아 놓은 곶감 하나씩 똑똑 따가지고.
아, 홍시가 먹고 싶네. 겨울 빨리 돼.
시작해볼까? 며칠째.
며칠째.
눈이 펑펑
펑펑
내렸어.
내렸어.
꼼짝 않고
꼼짝 않고 웅크리고 있던 호랑이는
웅크리고 있던 호랑이는 무척 배가 고팠지.
무척 배가 고팠지.
꼬르륵 꾸르륵
꼬르륵 꼬르륵 꼬르륵.
꾸르륵 어디 새끼 멧돼지라도 없나?
어디 새끼 멧돼지라도 없나?
호랑이는 눈밭을 이리저리 돌아다니며
호랑이는 눈밭을
이리저리
돌아다니며
두리번 두리번
두리번 두리번
먹이를 찾았어.
먹이를 찾았어.
하지만
하지만
눈 덮인 산 속에는
눈 덮인 산속에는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었지.
없었지.
큰 소리로 해보세요. 없었지.
없었지.
잡아먹으려고. 아이고.
아이고.
배고픈 흉내를 내봐. 아이고.
아이고.
배고파.
배고파.
음. 깜깜한
깜깜한 밤이 되자
밤이 되자 호랑이는
호랑이는
어슬렁 어슬렁
어슬렁 어슬렁
마을로 마을로 내려갔어.
마을로 마을로 내려갔어.
어디로 내려갔다고?
마을로.
마을로.
마을 동네로 내려갔다. 산에서 동네로 내려. 왜?
차.
배가 고파서.
배가 고파서 잡아먹으려고.
응?
사냥해야지.
사냥해야지.
한 집에서 잠자고 있는 소를 보았어.
한 집에서 잠자고
소를 보았어.
소 어떻게 울어요?
왜?
응, 그렇지. 꼴깍 꼴까닥.
꼴까닥.
침 넘어가는 소리야. 꼴까닥. 왜? 호랑이가 소를 잡아먹으려고.
예.
호랑이는 침을 삼키며
호랑이는
침을
살금살금 다가갔단다.
사근사근 다가갔다.
저 해봐. 우는 소리 해봐. 그때 방 안에서
그때
방안에서 어린아이가
어린아이가 울어댔어. 밖에 호랑이 와 있다.
호랑이야.
아니, 밖에 호랑이 와 있다.
밖에 호랑이가 있다.
해봐.
호랑이다. 온
밖에
밖에
밖에 있다.
호랑이 와 있다. 네. 호랑이
호랑이
여기
와 있다.
와 있다.
호랑이가 잡아가기 전에
호랑이가
잡아가기 전에 어서 뚝 그쳐.
어서 뚝 그쳐. 아! 내가 온 걸 어떻게 알았지?
내가 온 걸 어떻게 알았지?
내가 온 걸
내가
온 걸 어떻게 알았지?
어떻게 알았지? 호랑이는 깜짝 놀랐어.
호랑이는 깜짝 놀랐어.
큰 소리로 해요.
깜짝 놀랐다.
앙, 앙.
아,
아.
그래도 아이가
아이가
그래도 아이가
그래도 아이가 계속 울자 엄마가 말했어.
계속 울자 엄마가 말했어. 자꾸 울면 호랑이한테 던져줄 테다.
자꾸 울면 호랑이한테 던져줄 테다.
나에게 준다고?
나에게 준다고?
호랑이는 얼씨구나 싶어
호랑이는 얼씨구나 싶어 입이
입이 쫙 벌어졌어.
짝
벌어졌어.
으아, 으아. 애기 울음소리 한 번만. 어. 아이는 계속 더 크게 울었어.
아이는 계속 크게
울었어.
산속의 왕인
산속의 왕인
이 호랑이님이
호랑이님이
왔다는데도
왔다는데도
무서워하지 않다니.
무서워하지 않다니.
호랑이는 슬그머니 화가 났어.
호랑이는 슬그머니 화가 났어.
화가 났어.
화가 났어.
옛다!
옛다.
곶감이다.
곶감이다.
이제 떡!
있다.
엄마의 말에 아이는 울음을 뚝!
엄마의 아이는 뚝.
네.
울음을 뚝
울음을
뚝.
그쳤어.
그쳤어.
마당에서 엿듣던 호랑이는 고개를 갸웃거렸어.
마당에서 엿듣던 호랑이는
고개를 갸웃거렸어.
다시 고개를 갸웃거렸어.
고개를
갸웃거렸어.
갸웃거렸어.
곶감이 뭔데?
뭔데?
아이가 울음을 뚝!
아이가 울음을 뚝 뚝
뚝!
뚝
그치지?
그치지.
우리 신혜가 목소리가 좀 작네. 조금 크게 해봐. 뚝! 뚝! 뚝!
뚝.
나보다 무서운 놈인가 보군.
나보다 무서운 놈인가 보군.
나보다
나가 무서운 놈인가 보군.
무서운 놈인가 보군. 야 이놈아! 할 때 놈. 호랑이는 덜컥 겁이 났어.
호랑이는 덜컥
겁이 났어요.
게다가 다리가 후들후들
게다가 다리가
후들후들
떨려서 한 발짝도
떨려서 하나도
움직일 수가
움직일 수가
없었지.
없었지.
그 순간 웬 시커먼 그림자가
그 시간 왜 시커먼 그림자가 집 안으로
집 안으로 쑥 들어왔어.
들어와서 바로
바로 호랑이 등 뒤로
호랑이로
호랑이 등 뒤로
호랑이 등 뒤로
다가온 거야.
다가온 거야.
어이구,
아이고,
곶감이란 놈이구나.
곶감이라.
호랑이는
호랑이를
호랑이는 그 자리에
그 자리에 덜썩 주저앉고 말았어.
덜썩 주저앉고
알았어.
시커먼 그림자는 바로 소를 훔치러 온
시커먼 그림자는 바로
소를 훔치러 온
도둑이었어.
도둑이었어.
도둑.
도둑.
옳거니 살찐 소로구나.
옳거니 살찐 소로구나.
살찐 너로구나. <laughs> 이놈을 훔쳐가면
이놈을 훔쳐가면
큰 돈을 벌겠지?
큰 돈을 벌겠지?
허허허.
어허허.
도둑은 호랑이가 소인 줄 알았어.
도둑은 호랑이가 소리 있어서.
어, 세상에.
어휴 세상에.
호랑이가 소인 줄 알고 호랑이를 끌고 가려고 했지.
네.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큰 소리로 그래서 소를 잡으려고
소를 잡으려고
잡아요.
살금
살금살금
다가갔지.
다가갔지.
살금살금 어떻게?
이거 해볼래.
살금
자기
살금
벌써
벌써
소도둑은 호랑이 등 위에
소도둑은
등에
떡 내려앉았어.
내려앉았어.
뭐 하려고?
잡으려.
호랑이 잡으려고.
소도둑 호랑이 잡았어.
아니에요, 선생님.
그다음 호랑이는 곶감이 올라탄 줄로만
호랑이는 곶감이
올라탄 줄로만
올라탄
올라탄
줄로만 알았지.
줄로만 알았지.
실제로는 누가 올라탔어요?
뭐냐 소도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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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도둑이 호랑이 등에 올라탔지.
네.
그러니까 이제 호랑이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제 죽었다. 곶감아 제발 떨어져라.
그가 떨어져.
호랑이는 산길을 달리고
호랑이는
산길을 달리고 또 달렸어.
또 달렸어. 등에 붙은 게 곶감인 줄 알고. 호랑이는 호랑이대로 곶감을 떼어내려고
호랑이는 호랑이대로
떼어내려고.
아니 앞에를 빼먹어서 따라하면 안 돼요. 곶감을 떼어내려고.
곶감을 떼어내려고.
좋아요. 곶감을 떼어내려고. 자, 다시 곶감을 떼어내려고
곶감을 떼어내려고 발버둥 쳤지.
발버둥 쳤지. 껑충껑충 뛰기도 하고
깡충깡충
뛰기도 하고
빙글빙글 돌기도 하고
빙글빙글
돌기도 하고 엉덩이를 실룩실룩 흔들어댔지.
엉덩이를 실룩실룩 흔들어댔지. 실룩실룩 어떻게 해요? 실룩실룩 어떻게? 실룩.
아이고 어지러워라.
아이고 어지러워라.
소도둑이 왜 어지러워?
뭐였지? 사람이
호랑이가
실룩실룩거리고 빙글빙글 돌고.
막 그러니까.
예.
계속 아까 도둑은 무서워서
도둑을 무서워서
호랑이 목을 더 꼭 끌어안았어.
호랑이 목을 더 꼭 끌어안았어.
왜 꼭?
안 떨어지려.
안 떨어지려고.
안
안 떨어지면.
떨어지면 다치니까.
죽을 수도 있고.
그렇지. 호랑이가 커다란 나무 밑을
호랑이가 커다란 나무 밑을 지날 때였어.
지날 때였어. 소도둑은 재빨리 나뭇가지를 움켜잡고 대롱대롱
소도둑은 재빨리 나뭇가지를 움켜잡고
대로
매달렸어.
매달렸어.
탈출한 거지. 휴.
이야.
살았다.
살았다.
휴. 무서운 곶감이
무서운 곶감이 이제야 떨어졌네.
이제야 떨어졌네. 호랑이도 걸음아 날 살려라.
호랑이도 걸음아 날 살려라.
도망을 쳤어.
도망을 쳤어.
이거 같이 해볼까? 걸음아 날 살려라.
걸음아 날 살려라.
도망을 쳤어.
도망을 쳤어.
곶감한테 혼난 호랑이는
곶감한테 혼난 호랑이는 그 뒤로는 산속에
그 뒤로는 산속에 꼭꼭 숨어 살았어.
꼭꼭
숨어 살았어.
물론 소도둑도 다시는 도둑질을 하지 않았지.
물론 소도둑도 다시는 도둑질을 하지 않았지.
그 도둑질을 하지 않았지.
도둑질을 않았지.
하지
하지 않았지. 천천히 말해보세요. 하지 않았지.
않았지.
않았지가 아니라 하지 않았지.
하지 않았지.
하지
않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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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 말을 빼먹으면 안 되겠지. 그래서 그 마을 사람들은
그래서 그 마을 사람들은 소도둑도
소도둑도 무서운 호랑이도
무서운 호랑이도
무서운 호랑이도
무서운
무서운
호랑이는 호랑이도
호랑이도 없는 마을에서
없는 마을에서
행복하게
행복하게 잘 살았대.
잘 살았대.
살았대.
이상 끝.